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팰리세이드와 같은 고가 차량을 장기 렌트로 이용하는 것은 여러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각각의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의 장점. 장기 렌트는 렌터카 회사에서 차량을 구매하여 고객에게 장기간 대여를 해주는 방식입니다. 초기 비용 부담 없음. 차량 구매 시 발생하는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 등을 렌트료에 포함하여 납부하므로 초기 목돈 부담이 적습니다. 무보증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세금 부담 없음. 차량 명의가 렌트카 회사로 되어 있어 개인이 자동차세나 취등록세를 별도로 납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험료 부담 및 사고 처리 용이. 보험료가 렌트료에 포함되어 있으며 보험 할증 걱정이 없습니다. 사고 발생 시에도 렌트카 회사에서 모든 사고 처리를 대행해 주므로 편리합니다. 개인 보험 경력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초보 운전자나 사고 이력이 많은 운전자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차량 유지 보수 편리. 정비 서비스 옵션을 선택하면 정기적인 소모품 교체 및 점검을 렌트카 회사에서 관리해 주어 차량 유지 보수 부담이 적습니다. 사업자 경비 처리 용이. 사업자의 경우 월 렌트료 전액을 손비 처리하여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연간 최대 1,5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감가상각 부담 없음. 계약 만기 시 차량을 반납할 경우 중고차 시세 하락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신용도 영향 적음. 대출 상품이 아니므로 개인 신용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빠른 출고 가능성. 인기 차종의 경우 렌터카 회사에서 미리 선구매해 놓은 물량으로 인해 출고 대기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만기 시 선택의 폭. 계약 만기 시 차량 반납, 인수 혹은 재계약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단점. 번호판이 하허호와 같은 렌터카 전용 번호판으로 부착이 됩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고가의 차량을 저렴한 월 이용료로 이용하고 차량 가격, 차량 등록 비용, 연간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포함이라 간편하고 비교적 저렴하게 운용이 가능합니다. 사업자 경비 처리는 기본이고 9인승을 사업자께서 이용 시 월 이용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 차량의 구매 방법은 차량 구매, 장기 렌트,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4가지 방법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저금리 할부 진행, 장기 렌트 리스 진행은 약 40여 업체의 비교 견적으로 고객의 니즈에 맞는 저렴한 업체로 진행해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